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 예성아 저기서 어떻게 해야 돼?
네.
요걸 적용시켜야 되는 거지. 그치? 예성이들이 막 지금 졸려. 졸려, 졸려 막. <laughs> 20분 남았다, 얘들아. 조금만 힘내. 이게 다 공식이라 딱딱하지, 엄청 또. 얘는 A 더하기 B의 세제곱 빼기 3AB의 A 더하기 B다 라고 외워주는 거야, 이걸. 그래야 식이 이뻐지잖아. 왜? A 더하기 B는 2, AB의 곱은 얼마? 1, A 더하기 B는 얼마? 2를 집어넣으면 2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1 곱하기 2가 되는 거야. 그지? 8 빼기 6은 얼마? 2다라고 계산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돼? 우후, 수원이 돼요? 오호호. 수원 어려워? 어렵지 않지? 어. 자, 그러면 9번 밑에 몇 번 있어, 이제 또? 10번의 모양이 보이나요? 10번의 모양은 어떻게 돼 있어? A 세제곱 A 빼기 B의 세제곱을 전개해 보는 거야. 그지? 맞죠? 자, 그럼 요렇게 외우면 돼, 얘들아. 이 모양도 알아두긴 해야 되거든. A 빼기 B의 세제곱을 이렇게 바라보면 돼. A 더하기 빼기 B를 세제곱해라 라고 바라보면 일단 여기 A 세제곱이 들어가는 건 이해가 가지? 맞죠? 3에 A를 두 번 선택하고 빼기 B를 한 번 선택하면 마이너스가 따라와, 안 따라와? 따라오는 거 이해가니? 그래서 부호가 나중에 되잖아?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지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지 아이들이 헷갈린다. 개수로 갖고 판단하면 돼. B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B를 한 번 선택하면 마이너스가 따라 나오는 거야. 근데 빼기 B를 두 번 선택해서 곱하면 부호가 뭐가 되지? 플러스가 되니까. 결국 이거는 이렇게 돼. 마이너스 3a제곱 B에 플러스 3ab 제곱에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되는 거 이해가니 이제 그러면? B는 한 번 선택하니까 마이너스가 따라오는 거고 마이너스 B를 제곱 때리면 결국 B의 제곱과 똑같잖아. 그지? 마이너스가 따라 나오지 않는 거야. 빼기 B를 세 번 곱하니까 빼기 B의 세제곱이 되는 거지. 손 이해돼? 그러니까 이거를 문자 그대로 외우잖아. 잘 안 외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원리대로, 원리를 그대로 좀 가져가면 이게 왜 마이너스가 이쪽에 붙고 여기 붙지 않는지를 충분히 이해를 하면 나중에 외우지 않아도 저절로 적을 수 있게 되지. 이해되셨어요? 사랑 이해돼? 빼기 B가 몇 개 선택됐느냐? 한 개. 한 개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빼기 B가 두 개 곱해지니까 마이너스가 따라 나오지 않는 거야. 여기까지 되죠? 얘 뭐로 묶여 또? 마이너스 3AB로 묶이죠?
그럼 a 빼기 b가 되는 거 보이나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야. A 빼기 b의 세제곱이란 변형을 하기 위해 우리는 빼기 b 세제곱 앞으로 끄집어 당겨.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빼기 3ab의 a 빼기 b가 되는 거야. 자, 조금 외우기가 편한 게 여기 봐요, 여러분. 플러스면 다 플러스야, 다 플러스, 다 플러스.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잖아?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그럼 얘보다 얘가 훨씬 더 외우기가 편해, 그지? 얘를 전개하면 얘가 만들어지는 거야. 이게 헷갈리면 얘를 정확하게 외우는 거야. 근데 얘도 쌤이 아까 얘기했지? 빼기 b가 한 번이냐 두 번이냐에 따라 마이너스 개수를 세면 헷갈리지 않는 거야. 되셨죠? 자, 그럼 얘가 이해가 되면 뒤에 넘기면 10번 prime이 또 이해가 가지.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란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에서 요 마이너스 3ab 빠빠빠빠가 넘어가야 만들어지는 거니까 플러스가 돼서 플러스 3ab의 a 마이너스 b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이해가니? 여기도 이제 변형을 외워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 변형을. 마찬가지 예제를 만들어 보면 조금 더 어렵게 만들어 볼까? A 더하기 B의 값을 2로 주고요. AB의 값을 1로 줬을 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을 구해보라고 돼 있고 단 A는 B보다 크다는 조건을 준 거야. 이거 어떻게 풀어? 여기 봐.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을 일단 어떻게 풀어야 돼, 예성아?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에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네, 세제곱 마이너스 아, 네.
그치? 원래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맞죠? 플러스 3 AB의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 이해가 가니? 이해가? 이거 플러스가 돼야 돼, 플러스. 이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헷갈리면 안 돼. 얘는 원래 플러스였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거지. 되죠? 그럼 뭐가 필요하니? AB는 이미 주어졌잖아, 1로. A-B를 찾으라는 얘기지. 맞습니까? 그럼 A-B는 어떻게 찾아요? A-B의 제곱은 A 더하기 B 전체 제곱에 4AB를 빼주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지겠지? 그러니까 앞에서 배웠던 내용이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항상 다 연결되는 거야. 그죠? A 더하기 B는 얼마? 2니까 AB 곱은 얼마? 1이니까 얘가 0이, 아, 숫자를 잘못 만들었네. 자, 요거 3으로 바꿉시다. 쏘리. 0이 나오면 안 되지. 그럼 9 빼기 4니까 얼마? 5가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없어? 그럼 A가 B보다 크다라고 했으니 A 빼기 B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가 돼야 되니까 A 빼기 B는 루트 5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지. 확인돼? 여기까지? 그럼 이놈은 루트 5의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3 루트 5가 되는 거지. 5 루트 5죠? 얼마야? 8 루트 5가 답이 돼야 돼. 납득하죠? 좀 이해가요. 점점점 어려워진다, 그지? 점점점. 좀 지워도 돼? 좀 지워도 돼. 슉슉슉. 곱셈 공식이 쉬운 듯 하면서도 엄청 까다로워, 생각보다. 처음에 연습을 좀 해야 돼. 근데 연습을 하면 얘는 좀 극복이 됩니다. 그래도 외우지 않으면 어려워. 외워야 돼, 결국에는. 10번, 9번, 10번 했지. 차근차근 정리해봐. 여러분 상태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잘 몰라서 천천히 나가고 있어. 한 두세 번 수업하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상태가 보여서 수업 조절을 할게. 다 적었니? 다 적은 사람이? 사람이 다 적었어. 민영이 다 적었니? 야, 뭐 크게 잘 적었대.
보자. 적어놓자. 하나도 안 적었어. 문제들 하나도 안 적었어, 승원이?
문제는
왜 안 적었어, 문제? 저거 어떻게 다 나중에 다 기억할 거야? 다 풀 수 있어, 나오면?
다요.
<laughs> 항의 다 적었지? 사랑이도. 자, 뒷장입니다. 계속 11번 prime 봐봐. X의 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분의 1을 표현을 하라고 돼 있잖아. 그럼 얘는 뭘 묻고 있냐면 이거. A 자리에 뭘 집어넣은 거야? X. B 자리에 뭘 집어넣은 거야? X분의 1을 집어넣은 거야. 여기서 A, B 곱이 뭐가 뭐로 바뀌어 그냥? 1로 바뀌겠지? 맞아? 그럼 이 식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빼기 3 곱하기 x 플러스 x분의 1만 남겠지. 곱하기 없어지니까. 맞아 안 맞아? A 더하기 b의 세제곱에서 빼기 3ab 곱하기 a 더하기 b. 이해되죠? 이걸 봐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더하기 b 세제곱에서 빼기 3ab 곱하기 a 더하기 b에서 ab의 곱이 1로 바뀌는 거잖아. 요 a 곱하기 1이니까. 이해되셨죠? 이해돼요? 오케이. 손이 돼? 그럼 12번 prime도 충분히 이해가 되나? X세제곱 빼기 x세제곱분의 1은 x 빼기 x분의 1의 세제곱 더하기 3x 빼기 x분의 1이 되는 거야. 이해되셨죠? 얘도 여기에다가 뭐 하면 돼? AB의 곱에 1 집어넣기만 하면, 반대로 어디 있어? 여기. 이해되셨죠? 꺼졌어? 하영이 너무 쳐다보는데 여기 신경 쓰여? <laughs> 소리 날 거야. 아니, 선생님 농담한 거야. 하영이가 이거 놓쳤다고 해서 선생님이 때리지. <laughs> 너무 긴장하지 말고 수업에 집중해. 놓쳐도 돼. 놓쳐도 돼. 자, 12번 prime까지 이해 가죠? 오케이? 얘도 예제를 하나 만들어 볼까 또? 뭐 간단하게 만들어봤어. X 빼기 x분의 1의 값이 3일 때 x세제곱 빼기 x세제곱분의 1의 값을 묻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얘를 이렇게 바꾸면 돼, 그냥.
X 빼기 x분의 1의 세제곱에서 더하기 3 곱하기 x 빼기 x분의 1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게 이렇게 수업을 실컷 해놓고 선생님이 집에 가서 이제 숙제하라고 하면 학생들 어떻게 푸냐면 문제를 풀 때 이걸 펼쳐놓고 풀어야 돼. 절대 안 외워져. 이게 없잖아? 그럼 문제 못 풀어. 계속. 안 외워진다니까, 진짜로. 보고 풀잖아. 그러니까 선생님 이거를 두 장을 뽑아줄 거야. 알겠지? 새로운 빈 걸 뽑아줄 테니까 이걸 한번 싹 빈 노트에다가 비어있는 데다가 다시 한번 쫙 자기가 적어봐. 그리고 안 보고도 한번 쫙 적어봐. 알겠죠? 외우고 나서 그 다음에 문제를 풀면 그래도 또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어. 그러면 그때 한 번씩 가끔씩 보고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다시 적고 자기가 또 올려야 돼. 보면서 적으면 안 돼. 그러니까 한번 보고 나서 아, 이 모양이었네 라고 덮고 적는 건 상관이 없는데 보고 베껴 적지 말라고. 보고 그냥 쭉 연필로 적는 건 절대로 외워지지 않아. 무슨 이해가지? 안 보고 적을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이 돼야 되는 거잖아. 연습, 연습, 연습만이 이 단원을 정복할 수 있는. 이해가? 그래서 너무 보고 풀면 안 돼. 그래서 자꾸 외워봐야 돼. 소연이하고 아인이도 숙제 줬더니 계속 보고 풀었어요. 선생님 물어보면 봐야 돼. 그러니까 그게 안 보고 해야 되는데 자꾸 보고 하면 안 볼 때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자꾸 외워봐야 돼. 쉽지 않아, 처음엔. 잘 안 외워질 거야, 이게 처음에는. 많이 지금 적혀 있어서 처음에는 어려울 텐데. 자, 갑시다. 그 다음은 또 몇 번 할 거냐면 11번 봐봐. 앞으로 돌아가 다시. 프라임이 아니, 이제 프라임이 아니야. A 빼기 B. A 더하기 B가 먼저 돼 있나? 오케이. A 더하기 B에 A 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의 제곱. 자, 시간 줄게. 직접 전개해봐, 빨리. 자기가 연필 한번 전개해봐, 직접. 전개해서 동량을 없애봐봐. 스스로. 쭉 전개해봤어? 동량 사라지는 거 없어? 뭐만 남아?
네,
얘만 딱 남네. 그지? 전개해보니까. 그럼 이거를 우리가 매번 전개하는 것보다 외워서 푸는 게 훨씬 편해, 안 편해? 편하다는 거지. 자, 외울 때 이렇게 외우는 거야. 얘가 플러스인데 여기 마이너스야. 왜냐면 12번을 또 봐봐. A 빼기 B 빠빠빠 A의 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의 제곱은 또 뭐가 되겠어요? 이거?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돼? 그럼 아까 우리 이런 문제 만났었잖아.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더하기 B의 세제곱에서 곱셈공식 변형 외우지 않았었니 이거? 맞지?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더하기 B의 세제곱에서 빼기 3AB 곱하기 A 더하기 B가 된다라고 외웠었지, 그지? 근데 여기 잘 봐. 근데 이거 인수분해 되는 거 보여? A 더하기 B로 묶이는 거 보이지? A 더하기 B로 묶어내고 나면 뭐가 돼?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3AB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얘 전개한 게 누구야? 2AB인데 3AB를 뺐으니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의 제곱이 되는 거지. 이해가죠? 결국 우리는 얘를 거꾸로 간 걸 외운 거고 지금 얘는 인수분해를 한 거지. 다 연결이 된다 지금, 그죠? 납득가? 자, 이 새끼를 구하라고 했을 때 요렇게 구할 수도 있고 나중에 이제 거꾸로 얘가 얘랑 같다는 걸 아니까 인수분해해서 풀어도 답은 나와 안 나와? 나오게 된다는 걸 이제 공부하게 될 거야. 여기까지 되죠? 두 개 다 외워야 합니다. 그럼 얘를 이해하고 나면 여러분들 13번, 14번도 봐봐. 얘 모양에 A에다 X를 집어넣고 B에다 1을 집어넣어봐요. 요놈 또 누가 돼 그러면? X의 세제곱 플러스 1이 되겠지? 요거는 나중에 3차 방정식에 가서 이 새끼가 오메가의 성질이라고 해서 계속 등장할 거야. 많이 등장하는 꼴이라서 선생님이 이쁘게 넣어놓은 거야. 이렇게. 얘는 뭐가 되고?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되죠? 얘도 요거랑 같이 세트가 묶여서 같이 외워져야 한다. 여기까지 돼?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laughs> 힘들어. <laughs> 첫 시간부터 쭉 달렸는데 어려워? 할만해요? 할만해, 민영아? 어려워? 괜찮아? 여러분들 숙제를 내일까지는 그냥 19페이지까지. 풍산자는 19페이지고요. 어려운 거 없어. 풍산자는 19페이지고 수력 충전은 어디까지 푸냐면 수력 충전은 19페이지까지는 풀자, 최소. 오케이? 수력 충전은 19페이지. 숙제 문자 갈 거예요. 오케이? 수력 충전도 19페이지, 풍산자도 19페이지까지 하고 요거 배운 부분까지 테스트 볼 거야. 알겠죠? 반드시 풀어보고. 선생님 프린트 줄 테니까 프린트 좀 받아가. 1분.